아, 너무 아름다운 환상의 뽀뽀까지. 한번 다네.
어떠세요? 프로포즈하기 한 10분 정도 남았는데 한 10분 정도 남았어요. 10분 정도.
네, 지금 오다가 이제 프로포즈 안 했다고 눈물 살짝 보여가지고 지금 안 그래도 마음이 너무 불편했는데 오히려 눈물 흘린 게 마음이 불편하면서도 너무 <laughs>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눈물을 흘렸어요 아까?
네.
언제?
이거 오는 길에 프로포즈 못 받았다고 눈물을 흘렸는데.
네. 아, 그래요? 아, 차에서?
네. 그래서 지금도 약간 살짝 기분이 조금 안 좋아 있는 상황인데 이렇게 FC 안양이 큰 도움을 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일단 어떠세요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엄청 떨리고 기분은 너무 그냥 너무 떨리는 것 같아요.
네.
지금 기쁘게 해줄 생각이어서 너무 기쁘기도 하고.
신부한테 카메라 보시고 한마디 하시면.
수진아, 내가 프로포즈 안 할 줄 알았지만 이렇게 열심히 준비 잘 했어. 이 꽃 그리고 나의 프로포즈 잘 받고 우리 결혼도 잘 성사하고 행복하게 잘 살자. 사랑해.
왜 창피하면 이 여자분 두 분이 창피하시죠? 창피하면 장난이에요. 선물 오늘 곱하기예요. 아싸! 수고! 오케이, 됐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한 분에게 선물을 못 드리게 돼 있어서 이렇게 1인분이신 것 같은데 세 분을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와, 대단하십니다. 공식 마스코트의 이름은 얘예요. 얘예요. 바티다. 맞으면 O 아니면 X. 근데 이게 세 분이 마음이 맞아야 돼요. O냐 얘기하지 마세요. O냐 X냐. 자, 이쪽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그래도 좀 남겨야 되니까요. 예, 이쪽을 좀 바라봐 주시고요. 예, 그렇죠. 자, 과연 뒤에 있는 친구의 이름이 바티다. 맞으면 O, 틀리면 X. 세 분의 마음이 동일하셔야 되는데 두 분만 맞아도 맞은 걸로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직장인데이니까 맞은 걸로 제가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하나, 둘, 셋. 정답은 오! 세 명의 마음이 맞았는데 과연 정답 맞나요? 정답은 오! 맞아요. 네, 이벤트에 당첨되신 걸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준비되어 있는 선물 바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곱하기 2 선물 보여주세요.
조금만 비켜주세요, 사회자님.
이 자리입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아니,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 자리 좀 잠깐만요.
수진아, 많이 놀랬지? 우리가 이제 서로 알고 지낸 지 10년이 됐는데 그중 3년 반을 이제 교제를 하게 되었고 5일 뒤면 결혼을 하게 되잖아. 네, 그동안 너를 만나면서 번번한 이벤트를 해줬던 적이 없는 것 같아. 이렇게 특별한 프로포즈를 FC 안양의 도움을 받아서 하게 되었어. 우리가 지금까지 교제해왔던 것처럼 앞으로 결혼해서도 서로가 서로를 아껴주고 배려해주고 사랑해주면서 행복하게 살아가자. 나랑 결혼해서 정말 너무 고맙고 사랑해, 수진아.
자, 사랑의 프로포즈 멘트 한번 가겠습니다. 나랑 결혼해줘서 고마워, 수진아. 사랑해. 자, 여러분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이제 5일 뒤에 두 분이 결혼하신대요. 두 분 행복하시라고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아, 반지까지! 아, 너무 아름다운 세상에. 아, 뽀뽀까지! 한번 반에. 자, 들어오시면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두 분의 사랑을 우리 모두가 응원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두 분 행복하세요. 네, 결혼식 하고 난 사진 저희한테 보내주세요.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
거기에 있어줘 언제까지나 그 모습 그대로 있어줄래. 세상에 단 한 사람 가로등 비추던 그 거리에 서서 난 고백할게.